대법원 2020년 10월 15일 선고 2019 두 40345 판결. 사건명 부당징계 구제 재심 판정 취소. 판시사항. 조합원의 직접, 비밀, 무기명 투표에 의한 과반수의 찬성 결정이라는 절차를 거치도록 한 노동조합 및 노동관계조정법 제41조 제1항의 절차를 위반한 쟁의 행위는 정당성이 상실되는지 여부, 원칙적 적극 및 쟁의 행위에 대한 조합원 찬반 투표가 같은 법 제45조에서 정한 노동위원회의 조정 절차를 거치지 않고 실시되었다는 사정만으로 쟁의 행위의 정당성이 상실되는지 여부, 소극. 판결 요지. 노동조합이 쟁의 행위를 할 때에 조합원의 직접, 비밀, 무기명 투표에 의한 과반수의 찬성 결정이라는 절차를 거치도록 한 노동조합 및 노동관계조정법, 이하 노동조합법이라 한다. 제41조 제1항은 노동조합의 자주적이고 민주적인 운영을 도모함과 아울러 쟁의 행위에 참가한 근로자들이 사후에 쟁의 행위의 정당성 유무와 관련하여 어떠한 불이익을 당하지 않도록 그 개시에 관한 조합 의사의 결정에 보다 신중을 기하기 위하여 마련된 규정이므로 위의 절차를 위반한 쟁의 행위는 그 절차를 따를 수 없는 객관적인 사정이 인정되지 않는 한 정당성이 상실된다. 하지만 쟁의 행위에 대한 조합원 찬반 투표가 노동조합법 제45조가 정한 노동위원회의 조정 절차를 거치지 않고 실시되었다는 사정만으로는 그 쟁의 행위의 정당성이 상실된다고 보기 어렵다. 대법원 2020년 10월 15일 선고 2019 두 40611 판결. 사건명 부당징계 및 부당노동행위 구제 재심 판정 취소. 판시사항. 상고하지 않은 참가인이 피참가인의 상고이유서 제출 기간이 지난 후 상고이유서를 제출한 경우 적법한 기간 내에 제출한 것인지 여부, 소극 및 이러한 법리는 상고 이유의 주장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인지 여부, 적극. 공동소송적 보조 참가를 한 참가인과 피참가인이 서로 원심에 대해 불복하는 부분을 달리하여 각각 상고한 소송에서 피참가인만이 불복한 부분에 대하여 피참가인이 상고 이유서에서 주장하지 않은 새로운 내용을 참가인이 피참가인의 상고 이유서 제출 기간이 지난 후에 주장하는 경우 적법한 기간 내에 제출된 상고 이유의 주장인지 여부, 소극.
판결 요지. 공동소송적 보조 참가를 한 참가인은 상고를 제기하지 않은 채 피참가인이 상고를 제기한 부분에 대한 상고 이유서를 제출할 수 있지만 이 경우 상고 이유서 제출 기간을 준수하였는지는 피참가인을 기준으로 판단하여야 한다. 따라서 상고하지 않은 참가인이 피참가인의 상고 이유서 제출 기간이 지난 후 상고 이유서를 제출하였다면 적법한 기간 내에 제출한 것으로 볼 수 없다. 이러한 법리는 상고 이유의 주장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여서 상고하지 않은 참가인이 적법하게 제출된 피참가인의 상고 이유서에서 주장되지 않은 내용을 피참가인의 상고 이유서 제출 기간이 지난 후 제출한 서면에서 주장하였더라도 이는 적법한 기간 내에 제출된 상고 이유의 주장이라고 할 수 없다. 공동소송적 보조 참가를 한 참가인과 피참가인이 서로 원심에 대해 불복하는 부분을 달리하여 각각 상고하는 경우 피참가인만이 불복한 부분에 대하여 참가인은 상고하지 않은 참가인의 지위에 있게 된다. 따라서 피참가인만이 불복한 부분에 대하여 피참가인이 상고 이유서에서 주장하지 않은 새로운 내용을 참가인이 피참가인의 상고 이유서 제출 기간이 지난 후에 주장한다면 이는 적법한 기간 내에 제출된 상고 이유의 주장이라고 할 수 없다. 대법원 2020년 10월 15일 선고 2019-2 45739 판결. 사건명 교육환경평가 심의 결과 불승인 통보 취소. 판시사항. 기속행위와 재량행위를 구분하는 방법 및 각 행위에 대한 사법심사 방식. 교육환경보호구역에서 건축법 제11조 제1항 단서 등에 따른 건축물을 건축하려는 자가 제출한 교육환경평가서를 심사한 결과 그 내용 중에 교육환경영향평가 결과와 교육환경보호를 위한 조치계획이 교육환경보호에 관한 법률 시행규칙 제2조 별표 1에서 정한 평가 대상별 평가 기준에 부합하거나 그 이상이 되도록 할 수 있는 구체적인 방안과 대책 등이 포함되어 있는 경우 교육감은 제출된 교육환경평가서를 승인하여야 하는지 여부. 원칙적 적극. 판결 요지. 행정행위가 재량성의 유무 및 범위와 관련하여 이른바 기속행위와 재량행위로 구분된다고 할 때 그 구분은 해당 행위의 근거가 된 법규의 체제, 형식과 문언, 해당 행위가 속하는 행정 분야의 주된 목적과 특성, 해당 행위 자체의 개별적 성질과 유형 등을 모두 고려하여 판단하여야 한다.
이렇게 구분되는 양자에 대한 사법심사는 전자의 경우 그 법규에 대한 원칙적인 기속성으로 인하여 법원이 사실 인정과 관련 법규의 해석 적용을 통하여 일정한 결론을 도출한 후 그 결론에 비추어 행정청이 한 판단의 적법 여부를 독자의 입장에서 판정하는 방식에 의하게 되나, 후자의 경우 행정청의 재량에 기한 공익판단의 여지를 고려하여 법원은 독자의 결론을 도출함이 없이 해당 행위에 재량권의 일탈, 남용이 있는지만을 심사하게 된다. 이러한 법리를 전제로 하여 교육환경보호에 관한 법령 관련 규정들의 체계와 내용, 교육환경평가서 승인 제도의 입법 연혁과 취지, 특성 등을 종합하여 볼 때 교육환경보호구역에서 건축법 제11조 제1항 단서, 건축법 시행령 제8조 제1항에 따른 건축물, 층수가 21층 이상이거나 연면적의 합계가 10만 제곱미터 이상인 경우를 건축하려는 자가 제출한 교육환경평가서를 심사한 결과 그 내용 중 교육환경영향평가 결과와 교육환경보호를 위한 조치계획이 교육환경보호에 관한 법률 시행규칙 제2조 별표 1에서 정한 평가 대상별 평가 기준에 부합하거나 그 이상이 되도록 할 수 있는 구체적인 방안과 대책 등이 포함되어 있다면 교육감은 원칙적으로 제출된 교육환경평가서를 승인하여야 하고, 다만 교육환경보호를 위하여 추가로 필요한 사항을 사업계획에 반영할 수 있도록 사업시행자에게 권고하는 한편 사업시행으로 인한 교육환경의 피해를 방지하기 위하여 교육환경평가서의 승인 내용과 권고사항의 이행 여부를 계속적으로 관리, 감독할 권한과 의무가 있을 뿐이라고 보아야 한다. 대법원 2020년 10월 15일 선고 2019-2 60523 판결. 사건명 재해위로금. 판시사항 1. 구 석탄산업법 시행령 제41조 제3항 제4호에 재해 발생 기간에 불구하고 폐광일 현재 장애 등급이 확정되지 아니한 자의 최초의 요양을 종결하고 그에 따른 신체장애 등급 판정을 받고 그에 상응하는 재해위로금을 받았다가 폐광일 이후 해당 상병이 재발하거나 또는 해당 상병에 기인한 합병증이 발생하여 재요양을 받게 된 피재 근로자가 포함되는지 여부, 적극 및 이 경우 지급해야 하는 재해위로금액. 판결요지 1. 진폐증은 석탄광업소의 근로자에게 발생할 수 있는 대표적인 업무상 재해로서 현대의학으로도 완치할 수 없고 분진이 발생하는 직장을 떠나더라도 진행을 계속하는 한편 그 진행 정도도 예측하기 어렵다. 또한 진폐증에 걸리면 여러 합병증에 노출되는데 주로 요양급여는 진폐로 인한 합병증을 치료하기 위하여 지급된다.
이러한 진폐증의 특성을 고려하면 폐광일 전에 발생한 진폐증이 그 즉시 장애 등급이 부여될 정도인지 또는 점차 악화되어 폐광일 후에 장애 등급이 부여될지 여부는 예측 곤란한 진폐증의 진행 속도에 따른 우연한 사정에 불과하다. 따라서 구석탄산업법 시행령 1990년 12월 31일 대통령령 제13216호로 개정되기 전의 것 제41조 제3항 제4호에 재해 발생 기간에 불구하고 폐광일 현재 장애 등급이 확정되지 아니한 자에는 일단 최초의 요양을 종결하고 그에 따른 신체 장애 등급 판정을 받고 그에 상응하는 재해 위로금을 받았다가 폐광일 이후 해당 상병이 재발하거나 또는 해당 상병에 기인한 합병증이 발생하여 재요양을 받게 된 피재 근로자도 포함되며, 이 경우 재요양 후에 새로운 장애 등급에 따른 재해 위로금에서 최초 장애 등급에 따른 재해 위로금의 차액을 추가로 지급하여야 한다. 판시사항 2. 폐광된 광산에서 진폐로 인한 업무상 재해를 입은 근로자가 2010년 5월 20일 법률 제10305호로 개정된 산업재해보상보험법 시행일인 2010년 11월 21일 이후에 장애 등급이 확정되어 장애급여가 아닌 진폐보상연금을 받게 된 경우 구 석탄산업법 시행령 제41조 제3항 제4호에 따른 재해위로금 지급 대상에 해당하는지 여부. 적극. 판결요지 2. 진폐증의 특성을 기초로 관련 규정의 내용과 폐광 대책비의 일환으로 지급되는 재해위로금의 입법 목적을 종합하면 폐광된 광산에서 진폐로 인한 업무상 재해를 입은 근로자가 2010년 5월 20일 법률 제10305호로 개정된 산업재해보상보험법 시행일인 2010년 11월 21일 이후에 장애 등급이 확정되어 장애급여, 장애보상연금 또는 장애보상일시금이 아닌 진폐보상연금을 받게 되었더라도 구 석탄산업법 시행령 1990년 12월 31일 대통령령 제13216호로 개정되기 전의 것 제41조 제3항 제4호에 따른 재해위로금 지급 대상에 해당한다. 대법원 2020년 10월 15일 선고 2020-36052 판결. 사건명 요양급여 환수 처분 취소 등. 판시사항 1. 국민건강보험법에 따른 요양기관이 응급의료에 관한 법률 등 다른 개별 행정법률을 위반하여 요양급여를 제공하고 요양급여 비용을 받은 것이 구국민건강보험법 제57조 제1항에서 부당이득 징수의 대상으로 정한 속임수나 그 밖에 부당한 방법으로 보험급여 비용을 받은 경우에 해당하는지 판단하는 방법.
판결요지 1. 구 국민건강보험법 2016년 2월 3일 법률 제13985호로 개정되기 전의 것 이하 같다. 구 국민건강보험법은 국민의 질병, 부상에 대한 예방, 진단, 치료, 재활과 출산, 사망 및 건강 증진에 대하여 보험급여를 실시하여 국민보건 향상과 사회보장 증진에 이바지함을 목적으로 제정된 법률 제1조로서 응급의료에 관한 법률 등 다른 개별 행정법률과는 입법 목적과 규율 대상이 다르다. 따라서 국민건강보험법에 따른 요양기관이 응급의료에 관한 법률 등 다른 개별 행정법률을 위반하여 요양급여를 제공하고 요양급여 비용을 받은 것이 구 국민건강보험법 제57조 제1항에서 부당이득 징수의 대상으로 정한 속임수나 그 밖에 부당한 방법으로 보험급여 비용을 받은 경우에 해당하는지는 국민건강보험법과 다른 개별 행정법률의 입법 목적 및 규율 대상의 차이를 염두에 두고 국민건강보험법령상 보험급여 기준의 내용과 취지 및 다른 개별 행정법률에 의한 제재수단 외에 국민건강보험법상 부당이득 징수까지 하여야 할 필요성의 유무와 정도 등을 고려하여 판단하여야 한다. 판시사항 2. 지역응급의료기관으로 지정된 갑 병원이 응급의료에 관한 법률 시행규칙 별표 8 지역응급의료기관 지정기준 중 응급실 전담 간호사 인원수가 5명 이상이어야 한다는 인력기준을 충족하지 못하게 되었음에도 계속하여 응급실에 내원한 환자 등을 상대로 응급처치 등을 실시하고 응급의료관리료를 지급받은 사실에 대하여 갑 병원이 속임수나 그 밖의 부당한 방법으로 응급의료관리료를 지급받았다는 이유로 국민건강보험공단이 갑 병원에 응급의료관리료 징수 처분을 한 사안에서 갑 병원이 응급실에 내원한 환자에게 응급처치 등을 행한 이상 당시 응급실 전담 간호사 인력 기준을 충족하지 못하였다는 사정만으로 갑 병원이 위 응급처치 등과 관련하여 받은 응급의료관리료를 구 국민건강보험법 제57조 제1항에서 부당이득 징수의 대상으로 정한 속임수나 그 밖에 부당한 방법으로 받은 보험급여 비용에 해당한다고 보기는 어렵다고 한 사례. 판결요지 2. 지역응급의료기관으로 지정된 갑 병원이 응급의료에 관한 법률 시행규칙 별표 8 지역응급의료기관 지정기준 중 응급실 전담 간호사 인원수가 5명 이상이어야 한다는 인력기준을 충족하지 못하게 되었음에도 계속하여 응급실에 내원한 환자 등을 상대로 응급처치 및 응급의료를 실시하고 응급의료관리료를 지급받은 사실에 대하여 갑 병원이 속임수나 그 밖의 부당한 방법으로 응급의료관리료를 지급받았다는 이유로 국민건강보험공단이 구 국민건강보험법 2016년 2월 3일 법률 제13985호로 개정되기 전의 것 이하 같다.
제57조 제1항에 근거하여 갑 병원의 응급의료관리료 징수 처분을 한 사안에서 관련 법령의 규정 내용과 취지를 관련 법리에 비추어 살펴보면 갑 병원이 응급실에 내원한 응급환자와 비응급환자에게 응급처치 등을 행한 이상 비록 당시 응급실 전담 간호사 인력 기준을 충족하지 못하였더라도 그러한 사정만으로 갑 병원이 위 응급처치 등과 관련하여 받은 응급의료관리료를 구 국민건강보험법 제57조 제1항에서 부당이득 징수의 대상으로 정한 속임수나 그 밖에 부당한 방법으로 받은 보험급여 비용에 해당한다고 보기는 어렵다고 한 사례.